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이라도 아프면 가족 전체가 힘들어지는데요. 이런 상황에서도 봉사활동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가족이 있습니다. 어버이날 효행상을 받았다고 하네요. 전영창 기자입니다.
요양원을 찾아 색소폰을 연주하며 매달 노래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바우네 집 가족들. 하지만 활기차고 아름다운 웃음 뒤에는 말할 수 없는 가족들의 아픔이 배어 있습니다. 천사 또는 덕이 아씨라고 불리는 안주인 50살 최순덕 씨의 지난날은 그야말로 고통과 슬픔의 연속이었습니다. 작은 식당을 운영하면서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를 15년간 보살펴야 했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 87년에는 태어난 아들이 희귀병에 걸려 30번이 넘는 수술을 뜬 눈으로 지켜봐야 하는 고통의 나날이 8년이나 지속됐습니다. 최 씨의 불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. 지난 2003년에는 남편이 말기 간암 판정을 받아 11번의 수술을 함께 견뎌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최 씨는 자신에게 닥친 슬픔과 역경을 희생과 헌신으로 극복하고 이제는 이웃사랑을 가족과 함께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.
봉사를 해서 피곤하고 힘들 텐데 힘든 표현보다는 너무 그냥 그 봉사하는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시잖아요.
어버이날 효행 대상을 받게 된 것이 과분하고 쑥스럽다는 최 씨. 더 노력하라는 뜻으로 알고 이웃사랑에 정성과 열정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다집니다.
더 많은 음악 봉사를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가족이 다 같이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
KBS 뉴스 전영창입니다.
서울대공원이 돌고래쇼는 일단 중단하고 무료 생태 설명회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. 김상엽 기자입니다.